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구글의 기술 중에 하나인 구글 플레이 게임즈하고 그다음 저희의 또 최신 플랫폼 중에 하나인 Android 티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 구글 플레이 게임즈는 뭐 이전 세션에서도 경환님께서, 민경환 총괄님께서 말씀을 좀 해주셨지만은 기술적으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은지 이런 부분 약간 설-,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왜 저희가 구글 플레이 게임즈라는 서비스를 만들었냐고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뭐 오해도 있을 수 있어요. 뭐 저희가 뭐 게임 시장에 진출하는 거 아니냐 그런 거라기보다는 저희는 이제 플레이라는 마켓플레이스를 가진 입장에서 이제 게임 developer들이 가장 자신들이 자신의 그 유-, unique한 독특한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만드는 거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그 외에 그러니까 본인들의 경쟁력이 드러나는 부분 외의 것들은 가능하면은 marketplace에서 커버를 해주자라고 생각하는 분, 그래서 그런 동기에서 만들게 된 서비스가 구글 플레이 게임 서비스고요. 저도 예전에 이제 구글 이제 게임들을 여러 종 만들어 봤는데 할 때마다 반복적으로 계속 개발을 해야 되는데 그게 게임의 본질적이지 않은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서버도 준비를 하고 그다음 백업도 준비해야 되고 개발할 때마다 항상 버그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구글 플레이 게임즈라는 서비스를 만들게 됐어요. 지금까지는 여섯 종류의 게임 서비스를 지금 제공하고 있고요. 거의 한 석 달에 한 번 정도로 이제 새 기능을 추가하거나 주요 기능들에 대해서 개선을 하거나 하는 식으로 해서 구글 플레이 안에서는 굉장히 이제 중요도가 높은 프로젝트 중에 하나예요. 많은 resource를 투자하고 있고 또 어, developer로부터 많은 피드백도 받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얼마나 serious하냐면은 아이오에스까지 잘 지원하고 있어요. iOS, C 플러스 플러스, Unity, Unity plugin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만들어요. 이것도 모르시는 분이 제일 많으시던데 구글 엔지니어가 구글 플레이 게임 서비스의 Unity plugin을 직접 만들고요. 그 Unity plugin으로 만든 거는 iOS, Android 관계없이 잘 동작합니다. 그리고 이 그 구글 플레이 게임 서비스는 심지어는 웹 환경에서도 돌아가요. 그래서 어떤 게임 같은 경우에 웹에서도 게임을 동-, 같이 즐기게 하고 싶을 때 이제 뭐 새로 따로 구현하는 거 아니냐, 그럼 플레이 게임 서비스를 이용하면은 웹, Android, 아이오에스에서 동시에 같은 식으로 게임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플레이 게임 서비스는 기본적으로는 구글 infrastructure 위에 올라가 있어요. 이것은 그러니까 그 지역에 관계없이 서비스를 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큰 강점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어떤 서비스를 하는데 만약에 이제 그 지역에 따라서 따로 세-, 서버를 setup하거나 뭐 환경 운영자들을 따로 고용해야 되거나 그런 게 굉장히 큰, 어, 짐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 구글 infrastructure 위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플레이 게임이라는 앱이 있는데요. 이 게임이라는 앱은 또 저희가 굉장히 많은 이제 관심을 기울여서 개발하고 있는 앱 중에 하나고요. 이거는 단말에 다 pre-installed 된 상태에서 이제 여기 구글 플레이 게임, 구글 플레이 게임을 통해서 하는 모든 액티비티는 이 게임 앱에서 노출이 될 수 있게 돼 있고요. 또 이 게임 앱을 매일 방문하는 사람들의 숫자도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게임에 대한 여러 가지 환경들, 뭐 게임 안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뭐 level up이라든가 이벤트들 이런 것들을 이 게임 앱을 통해서 많은 유저들한테 노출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구글 아이오 이천십사가 유월 이십, 유월 이십팔일인가 했던 그 유월 말 정도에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Saved Game이라든가 퀘스트라는 이 두 개의 그 굵직한 이제 기능들을 공개를 했고, 그래서 이런 최신의 기능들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최신의 기능들을 잘 쓰신 어, 디벨로퍼 분들을 저희가 많이 찾고 그다음 그분들을 많이 도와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멀티플레이어는 사실 작년에 나온 컨텐츠인데요. 음, 이번에 아이오 이천십사 때 좀 더 개선되기도 했고 여전히 중요한 기능이긴 하지만 쓰고 계신 분이 많지 않아서 저희가 또 이걸 쓰시는 분들을 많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얼마나 이제 저희가 이거를 잘 소개하기 위해서 저도 이 동영상도 찍었어요. 사실 아, 구글에서 들어와서 해본 일 중에 참 재밌는 일 중에 하나인데요. 굉장히 좀 제가 지금 얘기하듯이 가-, 좀 강의 형태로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 동영상을 찍을 때는 저의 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Saved Game을 잠시 좀 소개해드리면 음, 기본적으로는 구글 클라우드 위에 구글 드라이브의 공간, 그러니까 유저가 가지고 있는 각자 이 구글 드라이브 공간에 보-, 유저에겐 보이지 않는 형태로 게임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고요. 음, 주로 이제 이거는 싱글 게임형, 그러니까 굳이 전 서버를 두고 싶지 않은데 세이브 기능을 위해서 서버를 관리해야 되는 부담이 있으신 그런 개발자분한테는 굉장히 적당해요. 그래서 음, 구글 드라, 구글이 제공하는 클라이언트 에이피아이만 이용하면은 굳이 서버 관리나 이런 모든 이슈 없이 게임의 내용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저장할 때 그냥 커버 이미지랑 어떤 description 같은 것도 같이 저장해서 내가 어디까지 진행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볼 수 있게 해요. 저희가 이제 이걸 시범적으로 적용했던 게임 중에 하나가 이 임플로전이라는 레이아크의 대만, 대만 회사인데요. 게임인데 여-, 이 게임에는 지금 보면은 어, saved game도 적용돼 있고 뭐 랭킹, 뭐 achievement, leaderboard 이런 게 적용이 돼 있어요. 그래서 게임 중간에 뭐 로드 이 어, saved game에 접속을 하게 되면은 특정했던 시각과 몇 분 정도 지난 내용들을 게임을 계속하고 싶다는 식으로 이렇게 누르면 이제 구글 드라이브에서 저런 세이브된 내용이 다운받아서 게임을 지속할 수 있게 됐고요. 그다음 게임 저장하는 것도 가능한 그런 겁니다.
그리고 또 새롭게 저희가 제공한 기능 중에 하나가 퀘스트인데요. 이거는 이제 구글 Developer Console에서 quest를 만들고 그 quest를 이용해서 게임을 게임에 노출을 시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상도 직접 Developer Console에 등록한 다음에 완료 시에 그 보상을 지급하게 하는 메커니즘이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어, 이 구체적으로 구, 구현하는 내용들은 깊이 설명하지 않을게요. 근데 저희가 이걸 해보니까 음, 지금은 게임, 한국 게임들은 quest를 기본적으로 되게 많이 구현하는 형태고요. 그다음 quest의 내용들도 굉장히 복잡다단하고 분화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개발을 하는데, 구글의 서비스들은 뭐랄까 아주 그런 디테일한 need를 맞추는 쪽은 아니에요. 대신에 이제 어느 정도 굵은 선, 이게 방향성에서 이 퀘스트 기능을 지원할 수 있다. 또 독특한 건 이 quest는 시간 제한 같은 걸 둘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걸 이벤트 같은 형태로 운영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구월 뭐 삼십 일까지 어, 보물을 다섯 개 찾으면은 보상을 얼마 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Developer Console에 등록을 하고 그거를 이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좋은 사례 중에 하나가 로보캅이라는 이 게임인데요. 이 로보캅 게임은 위에 마크가 쭉 있잖아요. 저기에 저기 그 모래시계 마크가 quest거든요. 그리고 옆에 있는 구름이 클라, 어, 그 save, saved game이고 그 옆에는 이제 leaderboard, achievement 이렇게 돼 있는데 요 네 가지 기능들이 한꺼번에 적용된 게임이 이 로보캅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그 어떤 기능을 적용하면 저런 마크들을 플레이 스토어에 이렇게 노출을 시켜줘요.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메뉴에 가게 되면 이제 leaderboard랑 achievement, 이제 quest가 노출이 되고요. 신기하게 이제 saved game은 노출이 안 되고 있잖아요. 이거는 이 로보캅 같은 경우에는 이걸 자동으로 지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따로 메, 메뉴로 노출하는 게 아니고 게임에 유의미한 변화가 일어나면은 그때 그때 맞춰서 구글 드라이브 쪽에다가 save를 하고 그다음에 재시작하면 바로 로딩하고 하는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여기는 quest가 보이는데요. 그래서 뭐 여기 내용대로 언제 뭐 업그레이드를 뭐 하면은 무슨 보상을 준다든가 뒤에 보면 옥, 맞나요? October인가요? 그래서 end of October. 아니 하여튼 날짜 제한도 저희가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몇 월 며칠까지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보상을 얼마 준다 이런 식으로 좀 이벤트성으로 운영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 아홉 가지 게임을 좀 보여드렸는데 여기 게임들이 다 구글 아이오 때 저희가 새로 이제 공개했던 신기술들을 적용한 게임들이고요. 이 구글 플레이 게임 서비스 특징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심플해요. 심플한 게 장점도 있고 단점인데 장점은 적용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음, 예, 제가 많이 본 게임 개발자들은 뭐 하루나 이틀 정도면 거의 대부분의 기능을 다 붙인 경우를 많이 봤고요. 대신에 이제 여기에 굉장히 독특한 필요에 의한 그 요구사항이 들어가는 거는 좀 힘들어요. 이건 customize가 안 될 수밖에 없는 성격이에요. 왜냐하면 이 동일한 종류의 에이피아이가 엄청나게 많은 게임과 유저들한테 동시에 서비스가 되고 있기 때문에 복잡한 컨디션을 쓰게 되면은 뭐 시스템을 그렇게까지 이렇게 scalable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간단, 단순한. 그리고 이걸 구글 스케일로 해요. 전 세계를 커버하고 수억 명의 유저가 액세스를 해도 괜찮을 정도로 저희는 서버를 준비해요. 그리고 공짜예요. 저희 아직까지 이거에 서버 비용을 차지할 플랜이 없습니다. 어, 플레이게임 서비스는 이 정도로 소개를 드리고요. 저는 좀 이제 Android 티비에 대해서 좀 깊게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Android 티비는 구글 아이오 때 저희가 이제 발표를 했는데 정확하게 Android 지금 현재 Lollipop 버전하고 동일한 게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한, 하나의 오에스로 다른 형태의 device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제 오에스를 설계해 나가고 있고요. 제가 차고 있는 이 웨어에도 Lollipop이 들어있고 티비에도 들어있고 그런 식으로. 나중에 나올 이제 Android 오토에도 동일한 버전의 Android 오에스가 올라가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기능성이나 개발 환경이 다 똑같아요. 음, 앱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렇게 앱 레이어가 따로 쭉 있어서 설치한 앱들이 따로 보이게 되고요. 그다음 게임은 게임 레이어가 있어요. 게임 이 로우라고 게임 로우라고 하는데 여기에 노출이 되게 돼요. 그래서 자기가 많이 하는 게임들은 이 앞에 쫙 노출해서 홈 화면에서 바로 게임에 접근을 할 수 있어요. 위에 보면은 플레이 스토어도 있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 게임들이나 앱, 앱들은 모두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서 이렇게 배포가 되고요. 어, 지금까지 모바일이나 폰에서 배포한 방식하고 정확하게 같아요. 저희가 이제 음, 뭐 지지난주인가요? 제가 넥서스 플레이어라고 직접 Android 티비 device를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어, 미국에서 이제 공급하기 시작했고요. 아직까지는 유에스 캐나다, 어, 미국이랑 캐나다만 하고 있고 점차 점차 아마 넓, 넓혀갈 플랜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device는 보면 요 간, 작은 device 그 본체랑 리모컨 하나만 같이 이제 넣어서 예, 플레이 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그 외에 게임 컨트롤러 별매로 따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 저희 런칭 파트너들을 쭉 소개한 전인데요. 보면은 소니가 되게 큰 글씨로 있고 샤프랑 티피비전이 저게 필립스예요. 그래서 소니랑 샤프는 이천십오 년도 티비 라인업에 Android 티비가 들어가는 게 지금 계획이 돼 있는 걸로 같이 공개가 됐고요. 그다음에 엘지 유 플러스가 내년도에 저희랑 Android 티비로 이제 지금 현재 있는 구글 티비를 교체해서 보급을 하실 예정입니다. 네, 이 Android 티비 개발이 어렵지 않냐. 사실 저도 이제 게임 쪽에서 오래 있었지만 콘솔, 그러니까 거실형 게임들을 개발하는 비용이라는 게 상당히 컸어요. 그 전까지는. 그래서 음, 플레이스테이션 개발 툴을 구해서 비싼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뭐 아니면 닌텐도 개발 툴을 구해서 또 그거를 또 개발할 수 있는 능력, 능력이 있는 개발자들 팀을 그리고 거기서 이제 게임을 개발하면은 굉장히 긴 기간 개발해야 되고 비용도 많이 들었는데 사실 성공적인 작품이 나오긴 쉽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저희가 이번에 Android 티비를 내면서 되게 음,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기존의 Android용 게임 개발팀과 Android용 게임 개발 환경을 그대로 들고 조금의 변경만 가지고 Android 티비로 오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발 경험이 똑같기 때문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될 필요가 없어요. 몇 가지를 좀 더 손을 봐야 된다면, 이를테면 기존 폰과 태블릿의 게임에 어, 약간만 더 작업을 해야 된다면 바로 이거예요. Input device가 터치가 아니고 리모컨이나 그다음 게임 컨트롤러를 쓰게 되거든요. 이 부분을 대응할 필요가 있고요. 음, 근데 실제로 저희가 제 파트너랑 작업해 보니까 이 두 개를 대응하는 게 기존 보통 대부분은 다 게임 엔진들을 사용하세요. 유니티, 언리얼, 코코스 뭐 이런 거 쓰시는데 엔진 안에 다 대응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엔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쉽게 하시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또 저희가 많은 뭐 기술적인 자료들을 제공하고 있어서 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어, 고민하셔야 되는 건 게임이 티비에 적합한가는 오히려 그런 부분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티비에 세로형 게임들을 보여주는 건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로 디스플레이 환경이고, 두 번째는 게임의 내용이 지금 제가 약간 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건 태블릿용 게임인데 이런 게임을 만약에 티비에서 하게 되면은 자기 패가 다 읽히잖아요. 그럼 이런 형태의 게임을 티비에 올리는 게 바른가는 한번 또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게임의 형태가 원래 그 이런 폰이나 태블릿은 퍼스널 디바이스, 나만 이걸 본다고 생각하고 만든 게임이라면은 티비는 다른 사람도 볼 수 있다는 그런 전제가 좀 필요해요. 어, 좋은 예 중에 하나가 아스팔트 에잇 에어본이라는 게임인데요. 여기 이 게임은 이제 안-, 폰 태블릿도 완벽하게 대응하지만 Android 티비도 대응돼 있고요. 그다음 구글 플레이 게임 서비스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요. 그다음에 게임 컨트롤러를 기-, 디폴트로 지원을 해요. 이런 조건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Android 티비로 넘어가는 게 그렇게 정말 쉬운 일이었어요. 그래서 맨 처음 시작하면 게임 컨트롤러가 필요하니까 이런 게임 컨트롤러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좀 네, 설명해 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화면들이 딱 있는데 보면 제일 오른쪽에 저기 시상대 모양을 이제 저희의 leaderboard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워글래스, 그, 저 퀘스트죠. 그래서 모래시계 모양의 퀘스트가 들어가 있고, 밑에 보면 멀티플레이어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 게임 환경에 되게 잘 녹아져 있는 상태고요. 그다음에 폰이랑 폰 태블릿이랑 티비의 유아이에 그닥 그렇게 차이는 없어요. 그리고 저는 멀티플레이어 환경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뭐 저는 여기서 게임을 기다리고 있고 나머지 사람들이 방에 조인하기를 기다리는 환경들이 이렇게 자체적으로 자체 유아이를 통해서 잘 구현이 돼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바로 게임을 시작하는데 퍼포먼스도 나쁘지 않아요.
또 다른 게임으로는 소울크래프트 투라는 게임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울프 어몽어스, 저거는 원래 잘 알려진 콘솔 게임 중에 하나인데요. 콘솔 게임이 Android 티비 형태로 해서 그냥 들어왔어요. 그래서 콘솔에서 게임 컨트롤러로 하는 그런 게임 그 느낌을 다 Android 티비에서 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미국 쪽에 제가 노출되고 있는 이 게임들을 한번 싹 다 긁어 와봤는데요. 뭐 좀 친숙한 게임도 있고 아닌 게임도 있는데 이, 이 게임들이 지금 현재 런칭 시점에서 Android 티비를 지원하고 있는 게임들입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걸 도와드리려고 또 어떻게 했냐면, 아까 이제 민경환 총괄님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저희가 음 저희 중요한 파트너분들을 한 열일곱 개 파트너 중에 한 서른 명, 서른 엔지니어, 그러니까 순수하게 엔지니어들만 초빙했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어, one day session을 가졌고요. 그다음에 뭐 기술적인 사항들도 전달드리고, 그다음에 코드 랩이라고 하는 손으로 이제 코드를 직접 좀씩 만들어서 이제 게임 컨트롤러를 붙여보고 Android 티비에 게임을 띄워보는 이런 음, 세션을 가졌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하고 그때 음, 주요 게임 엔진 개발사 분들을 초빙해서 또 Android 티비에 어떻게 작업하면 좋은지도 말씀드렸고, 또 마지막에는 엘지 유 플러스 실제 오이엠 저희 런칭하는 파트너분들 모여서 런칭 플랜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호응이 좋은 행사 중에 하나였고요. 되게 놀라웠던 거는 사실 이 개발자분들이 다른 일을 하다 우선순위에 치여가지고 아예 이 Android 티비라는 걸 보실 시간이 없으셨던 분인데요. 그날 와서 아침에 소개드리고 오후에 점심 같이 드시고 저녁 때 돌아가실 때 실제로 Android 티비에 게임을 돌려서 가시더라고요. 그분들은 그냥 하루 정도 집중할 시간만 있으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었던 이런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행사도 가지지만 제일 중요했던 건 원래 그분들이 이 한국의 게임 개발자분들 워낙 실력이 좋으시고요. 집중만 하게 도와주시면은 그러면 바로 프로덕트가 나오는 거를 저희는 새삼 느꼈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행사도 앞으로 더 하겠지만은 또 행사에 와서 참여하신 분들은 저희가 또 티비에 런칭하도록 되게 도와드립니다. 이게 그때 만드는 게임인데 게임 내용 어떤 게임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 안 드리겠지만은 이분들은 본인 스스로 게임들을 들고 와서 그냥 Android 티비에 동작시키고 컨트롤러랑 리모컨으로 조작을 직접 하셨어요. 한 세 시간 만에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구글하고 이제 파트너분하고 좀 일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다양한 방식으로 저희가 파트너분들하고 일하긴 하지만 제가 일하는 방식 중에 하나가 쇼케이스 파트너십이라는 걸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쇼케이스라면은 구글의 기술이 가장 잘 도입된 사례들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하도록 저희가 제가 도와드리고 그다음에 그런 사례를 만들어서 같이 플레이팀이랑 협력해서 홍보도 도와드리고 하는 일들을 하고요. 지금 여기 보면 그림이 하나 있는데 이 그림이 구글 아이오 때 저희 팀의 제 동료들이 나가서 이제 그 구글 아이오 이 층에다가 부스를 만들고 그다음에 그 잘된 쇼케이스 사례들을 전 세계에 이제 공개하는 그런 부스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런 활동들을 저희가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지난 한 팔 개월 정도 동안 세 개의 업체랑 같이 일을 했었어요. 제일 첫 번째 했던 업체는 라디오 해머 스테이션을 만든 이 바이닐랩이라는 업체고요. 굉장히 소규모의 개발팀이었어요. 다섯 명 정도의 개발팀이었는데요. 밑에 보면은 이제 여기 마크들이 쭉 있죠. 뭐 leaderboard, achievement, game gift라는 기능을 신기능을 이용하셨고, 그 다음에 구글 클라우드 컴퓨팅 엔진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이런 기술들을 도입하는데 제가 이제 follow-up을 해드렸고요. 네, follow 한다는 게 결국 기술적으로 가이드를 드리고 질문이 오면 대답을 해드리고, 그다음에 어떤 자료를 참고하셔야 되는지 가이드를 해드리고, 그다음에 자주자주 엔지니어링 미팅을 또 가졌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리듬 액션 게임인데요. 거기에 이제 gift, 어, 그때 당시에 gift 시스템이 제일 처음 나왔을 때라서 여기에 도입해가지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 중에서 골라서 사, 선물을 보내고 그럴 수 있어요. 두 번째 사례는 제가 위고 인터랙티브라는 업체랑 같이 이 리볼트 투라는 게임에서 같이 작업을 했는데요. 저기 위에 보시면은 이제 leaderboard achievement는 기본이지만 중간에 이렇게 크로스로 된 게 멀티플레이어예요. 그래서 구글의 플레이 게임 서비스 중에 하나인 멀티, real-time multiplayer 기능을 이용했고요. 그 다음에 또 구글 클라우드 컴퓨터 엔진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퀵 매치라는 서비스가 있는데 이 퀵 매치가 리볼트에서 굉장히 잘 사용하신 서비스 중에 하나고요. 저 퀵 매치 버튼을 누르면은 자동으로 방이 생성되고 가장 가깝게 게임을 쾌적한 환경에서 할 수 있는 친구들을 전부 다 싹 inviting을 보내요. 그래서 다 한꺼번에 불러온 다음 게임을 자동으로 실행해 줍니다. 이 스텝이 번거롭지 않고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잠시 기다리면 시작하는 그런 기능으로 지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게임, 자동 게임을 기다리고, 지금 여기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기본 유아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거를 자체 유아이로 충분히 덮어 씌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게임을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이런 걸 했습니다. 또 저희가 또 마지막으로 했던 프로젝트 중에 하나는 탑 탱크라는 엔에이치엔 엔터테인먼트랑 같이 한 프로젝트고요. 이 경우에는 구글 leaderboard achievement 그리고 real-time multiplayer랑 quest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경우에도 되게 좋았던 게 음, 이 게임 같은 경우에 지금 마켓에 노출돼 있지만은 일 대일 대결을 굉장히 빨리 집어넣는, 쾌적하게 집어넣는 게 굉장히 중요한 프로젝트였어요. 그래서 구글 플레이 게임 서비스 중에 auto matching 프로그램이 저 제가 보기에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이 리그 매치라는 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제 상대 검색을 해가지고 그 자동으로 지금 대결을 원한 상대끼리 matchmaking을 한 다음에 바로 게임에 넣어주는 그런 식의 기능을 사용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구글 플레이 게임즈랑 Android 티비랑 그 다음에 어, Android 티비에서 여러 가지 저희가 도와주린 사례도 소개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일하는 방식 중에 하나인 쇼케이스 파트너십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모든 목적 같아요. 구글의 기술들이 쉽게 만들어졌지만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을 어떻게 도와드릴까 하는 걸 되게 고민하고 있고, 이런 형태들로 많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대로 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들은 저 링크들 가시면 좋고요. 아니면 제 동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은 또 새로운 기술들에 대해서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